예, 반갑습니다. 우리 선암사 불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들이 다 여의원만 성취하시기를 부처님 전에 축원드리고 기원합니다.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음, 올해는 을사년이라고 합니다. 어, 푸른 뱀이라고 하지요. 음, 지혜를 상징하고 풍요를 상징합니다. 음, 어, 예, 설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 새로운 마음가짐을 가짐으로 해서 어, 어제를 놓아버리고 오늘 새로운 마음으로 지난해를 놓아버리고 새로운 출발을 시작해서, 그래서 정월달이다, 발을 정자 써서 정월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정월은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되듯이 예, 우리가 바른 그런 시작을 긍정적인 희망적인 그런 발언과 정성으로 칠 일간 살림 기도를 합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우리 스님들도 아, 공부를 하면은 스님들한테 가서 점검을 받는데, 점검 받을 때 제일 먼저 하는 말이 네 살림살이를 내놔봐라 그럽니다. 음, 살림살이란 말은 자기답게 살아가는 것, 그 얘기입니다. 우리는 지금 물질 문명에 휩싸이다 보니까 남을 모방하고 남을 쫓아가기가 아주 바쁩니다. 음, 그러나 우리가 새해를 맞이했다 했지만은 사실은 하늘의 태양은 늘 그대로 여여하지요. 사실은 지구가 도는 거지요. 음. 그렇지만 이런 영원 위에서 우리 지구가 스스로 돌면서 삼백육십오 번을 돌면은 한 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언제나 지금 여기입니다. 지금 여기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정근도 했죠. 옴마니 반메훔입니다. 아, 당신의 거룩한 꽃 속에 내 온전히 편히 안기나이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관세음보살의 육자대 명왕지는 미묘, 관세음보살 미묘한 그것을 드러내는 것이 옴마니 반메훔입니다. 이렇게 설이라고 하는 것은 늘 반복되는 그런 일상의 권태로움에서 우리는 똑같은 것이 반복되면은 권태롭고 지겹습니다. 그래서 설이라는 것을 두어서 또 이렇게 새롭게 한번 새 마음가짐으로 시작해보자. 그래서 난 익었던 것들을 낯설게 하고 또 어, 낯설은 것을 낯익게 하자. 그런 지금까지 너무 당연시하기 때문에 참으로 당연한 것을 보지 못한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우리는 누구나 평등, 평화, 자유 이 당연한 걸 지니고 있는데 눈을 밖으로 향해서 남을과 비교하다 보니까 그만 당연한 것을 잊어버리고 당연하지 않은 것들을 당연시 여겨가지고 참으로 우리는 고맙고 감사하면서 소중한 것들을 보지 못했습니다. 오늘 정초 일 년 살림기도, 또 내일 또 입춘기도, 삼재소멸기도 기도를 하면서 아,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옴마니 반메훔 당신의 거룩한 꽃 속에 내 온전히 편히 안기나이다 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새롭게 기도를 가집니다. 그래서 살림이란 말을 에, 에, 최절인하산 이렇게, 그 다음에 장양공덕님 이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 제가 많이 법문은 많이 했습니다만은 음, 이렇게 나다 너다는 이런 고집, 집착 이런 것, 욕심 이런 것으로부터 내려놓자, 꺾어버리자. 음, 나라는 걸 내세우는 동안은 우리가 자유롭지가 못합니다. 음, 남한테 시기 질투를 받습니다. 나 하나 내려놓고 겸손하고 공손해지면 어떤 것에도 걸림없고 참으로 저 사람 덕스럽다는 얘기를 듣습니다. 그래서 어제를 내려놓고 작년을 내려놓고 나를 내려놓고 오늘 이렇게 새롭게 마음가짐을 가져보자. 생각을 비우고 생각에서 생각을 비우고 말에서 말을 비우고 또 행위에서 행위를 비워내는 그런 본래 내 본래 청정 본연 그런 것을 한번 찾아보자. 운문 스님께서 어느 날 오백의 제자들에게 법문을 하셨습니다. 과거는 묻지 않겠다. 오늘 이후의 삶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라. 말해보라고 하니까 그 오백여 명의 제자들이 아무 말이 없자 스스로 스님은 스스로 대답을 하셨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좋은 날이다. 일일 시호일이다. 사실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좋은 날입니다. 어떻게? 어떤 것과 비교하지 않으면. 이따가 복주머니 또 나눠주는데 나는 뭔 색깔 줘, 뭔 색깔 줘, 또 이거죠. 아, 수연행이라고 그랬어요. 수연행. 인연에 주어진 그걸 좋아해야 할 줄 알아야 돼. 밉든 곱든. 음. 그리고 어떤 나한테 안 좋은 것이 닥치면 아, 고맙구나. 왜? 보원행이니까. 빚 갚는 거니까. <laughs> 그리고 가장 편안한 것은 내 마음에 걸리는 것들이 뭐냐? 자식한테 바라고 남한테 바라고 어떤 것에 바라는 구하는 마음이 나를 부자연스럽게 만들어요. 그 구하는 마음, 그걸 무소구행 그래. 음. 그리고 나를 비우고 살아가는 사람을 칭법행, 그래서 수연행, 보원행, 무구수행, 칭법행 이 네 가지 법으로 우리가 기도를 하는 거라 이 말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clears throat> 간절한 마음으로 정성스럽게 감사하면서 예, 만족하고 성실하게 신심을 우리가 증장해 나가는 것, 이것을 상락아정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좋은 날은 뭐냐? 상락아정입니다. 어제 오늘이란 하나의 분별이 지은 겁니다. 어제하고 오늘하고 뭐가 달라졌습니까? 작년과 올해가 뭐가 달라졌습니까? 거기다가 내 업의 떼낀 마음만 얹어져 가지고 다르게 보이는 겁니다. 분별을 우리가 깨닫고 나면 분별로 일어나서 로 인해서 일어나던 분별망상 쉬워지게 됩니다. 전체와 내가 사실은 둘 아닙니다. 어제와 오늘도 둘이 아닌데 지구가 한 바퀴 돌면서 어제다 오늘이다 하지만은 오늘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한 삶입니다. 영원이라고 하는 것, 그게 우리의 본래 면목입니다. 우리는 겉만 보지 내면의 그것을 보지 못합니다. 보고 들을 줄 아는, 그래서 생각을 우선 비워야 되는데 생각을 내려놓아야 되는데, 그래서 무념을 종으로 삼는다. 그래. 우리는 생각 비우는 것, 그게 공덕입니다. 우리는 공덕을 좀 쌓아야 되는데 한 생각 한순간도 머문 없는 마음, 우리는 머문 법 없다고 하지만 생주이멸, 생로병사 속에서 흘러갑니다. 어떤 것도 이 겉에 흐르는 여기에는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사람 몸이 육십조 세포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초당 백만 개 세포가 바뀐답니다. 음. 이게 날마다 새날입니다. 초당 육십, 백만 개가 지금 세포가 바뀌는데 몇 개월 안 돼서 몸 전체가 사실은 바뀝니다. 바뀌지 않는 놈이 있죠. 그놈을 뭐라고 그래요? 암세포라고 그러죠. <laughs> 네, 우리가 이렇게 한 생각도 바뀌지 않고 그걸 갖다 고집하고 살면 그게 암입니다. 음. 영원한 지금 우리가 그걸 삼세 불가득이다. 금강경에서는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영원한 지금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시간과 공간, 상대적 분별이 만든 세계입니다.
분별이 만든 우리가 대상. 아, 그래서 분별하고 분별되어진 그런 자기요 대상이니까 주객이 하나, 자기 하나의 자기 꿈속 세상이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꿈속에서 나만 꿈이 아니라 꿈속에 비춰진 그 모든 것들도 내가 만든 것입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둘 없는 마음을 우리가 무한 우리가 작용으로 전체성에서 깨닫는다면은, 음, 그리고 이, 이 지금 우리 현실도 사실은 아, 꿈입니다. 음, 예, 우리는 지금 현실을 꿈과 다르게다고 생각하지만은 서산 스님은 그러셨어요. 꿈속에서 꿈 사람이 꿈 얘기한다고 그랬어요. 이 사대는 주인이 없고 몸도 또한 날아갈 것이 없다라는 것이 우리가 반야심경에서 하는 오온 개공 도일체구익입니다. 누군가 일생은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 지는 나팔꽃이라겠지만 순간순간 나팔꽃 피는 것 우리 영상으로 한번 보셨죠? 순간순간 막 움직이지요. 새롭게 피어나는 그 아름다운 나팔꽃은 순간에서 순간을 이어가는 그런 영혼성의 작용입니다. 이렇게 생명의 실상을 들여다보면 부분 속에 전체가 있습니다. 우리가 봄을 내 방 앞에도 있습니다마는 봄을 찾아서 뭐 집신이 다 해도록 돌아다녔네 그러죠? 그런데 집에 돌아와 보니까 온종일 돌아다니다가 집에 돌아와 보니 매화 끝에, 매화나무 가지 끝에 매화꽃이 피었더라. 매화꽃 하나가 봄 전체입니다. 그, 그러니 우리는 또 말 잘못하다, 아, 그럼 꽃 하나가 그러면 봄이란 말이가 아니래. 그 하나 속에 봄이 들어있다. 봄이 다 움직여야 그 하나 들어있는 것처럼 전체와 부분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분별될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생명의 실상입니다. 그래서 전체와 부분은 둘일 수 없다. 금강경에서 그래서 어떤 우리는 겉모양, 겉모양에 떨어지지 말라. 모양 있음과 모양 없음이 서로 다르지 않아서 하나의 작용으로 두 모습을 함께 본다면 이게 전체성입니다. 우리는 있고 없는 것이 함께 전체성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있는 것만 보고 사라지면 없다고 하지요. 음, 그냥 있고 없는 것은 둘일 수가 없다. 그것이 금강경의 범소유상, 개시, 허망, 약견, 재상, 비상, 즉견, 여래의 얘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부처님 법이란, 오늘 또 노래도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했는데, 부처님 법이란 뭐다? 불이법이다. 둘 아닌 법이다. 그럽니다. 둘 아닌 법, 이것이 본질과 현상 후에 어우러지면서 때로는 연기적으로, 연기라는 말 속에는 공성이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함께 들어있다.
그래서 존재의 공성, 이것은 정해진 모양이 없는데 우리는 그걸 고집하고 집착하기 때문에 늘 걸리는 것이 많다. 음, 그래서 인연 따라 드러나지만 인연이 사라지면 없고 인연이 주어지면 골짜리에 메아리가 울리듯, 이렇게 이 울리는 것이 전체성입니다. 음, 우리 함께 다 같이 듣습니다. 어떤 것이 듣느냐, 어떤 것이 보느냐, 음, 어떤 것이 차갑고 더운 줄 아느냐. 차고 더운 나타난 것 말고 음, 아는 그 자체, 그것은 우리가 두릴 수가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마치 허공이 온갖 생멸 변화를 품어주되 집착하거나 물들지 않듯이 물속에 비친 그림자가 흔적 없이 오고 가듯이 존재의 실상은 분별을 떠나 있는 것입니다. 마치 구름과 청산이 서로 어울려 놀다가 구름이 머문 바 없고 청산은 집착한 바 없어서 구름 거치면 그대로 청산인 것을 이렇게 그렇게 또 얘기합니다. 아, 바로 이제 그렇게 집착이 없으면 뭐가 있느냐? 기쁨이 옵니다. 우리는 집착 때문에 괴롭습니다. 음. 근데 기쁨이라고 하는 건 뭐냐? 이집트 교훈에 뭐가 있냐면 딱 두 가지를 저승에 가면 물어보는데, 네 스스로 기쁘게 살았느냐? 그리고 남을 기쁘게 하였느냐? 우리가 얼마든지 본성을 깨달고 나면, 인연을 알고 나면 다 소중하기가 이를 데 없는 겁니다. 기쁨이, 기쁘기가 이를 수 없는 겁니다. 기뻐하는 삶이란 집착 없고 모험 없는 삶입니다. 그거 하나 내려놓지를 못하고 우리가 이렇게 자유롭지 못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본래 마음은 우리가 알고 나면 참으로 신명나는 삶입니다. 신명 재미나게 살 수 있습니다. 스스로 지니고 있음을 깨달아서 남을 미워하거나 시기 질투하지 말아야 되는데 인과에 따라 자신에게 남을 시기 질투하면 부메랑이 돼서 돌아옵니다. 없는 데서 뭐 어쩌고저쩌고 하지만은 결국은 자기한테 돌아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남을 시기 질투하는 사람 보면 열등감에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열등감, 열등감은, 열등감을 질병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열등감은 질병이다. 그, 그 열등감으로 인해서 자기 삶이 기쁘지가 못하고 어둡고 우울해진다 이 말이죠. 음. 그래서 자기 자신을 믿어라. 자기 자신을 칭찬하라. 자기 자신을 긍정하라. 요즘 뭐 심리적인 그런 여러 가지 것들 보면은 어, <clears throat> 자기 자신을 깊이 신뢰하라고 나옵니다.
신리란 자기 자신을 인정하고 이해하는 겁니다. 왜 그러느냐? 아까 복주머니가 어떤 색깔이 가든 간에 다 아름다운 색이듯이 성을 쌓는데 모난 돌, 세모난 돌, 쪼개진 돌 다 필요한 것처럼 그런 돌들이 모여서 성을 하나 이루는 것처럼 이게 자기다움으로 살아가는 것, 자기다움을 발견할 때 스스로를 인정하게 되고 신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다움을 하려면 어떻게 한다? 비워야 된다. 마음을 비운다. 생각을 비운다. 텅 빈 그런 비울 때 거기서 뭐가 있느냐? 뒷구질이 바로 따라옵니다. 텅 빈 충만, 충만해집니다. 텅 빈 충만을 다른 말로 대자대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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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을 뭐라고 합니까? 대자대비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자대비가 되면 세상이 다 극락세계입니다. 심청정, 국토청정이라. 음. 세상이라는 것은 이 마음 하나입니다. 이 마음 때문에 번뇌롭고 괴롭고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고 하지만 그거 누가 만들었냐? 이 마음이 만든 거예요. 그걸 또 없애는 것도 이 마음이 또 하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심여공화사 능화재세간, 이 마음이라는 것은 그림이 그림자인 것 같아. 이, 이 세상이 어두운 것도 밝은 것도 아니야. 내 마음이 어두우면 세상이 어두워. 내 마음이 밝으면 한밤중에도 그냥 한없이 밝아. 우주의 실체 오직 이 마음뿐이라고 화엄경에서는 반야심경도 딱 한 자로 줄이면 마음 진짜 하나다. 이 마음 하나가 우리를 살아가는데 일년 살림살이 이 마음을 어떻게 작용하고 살아갈 것인가, 마음을 쓰고 살아갈 것인가. 음. 그래서 금강경에서도 일체가 다 유위법이다. 음. 염홍환포영이다. 그렇죠? 음. 물거품 같고 번개불 같고 이슬 같고 그림자 같고. 흔, 그렇지만 운하유인연설 불취호상 여여부동. 어떤 그런 생겨난 이 현상에 내 마음만 뺏기지 않고 이 마음에서 생겨난 것인 줄, 아, 내가 마음을 그렇게 썼구나. 그러니 마음을 다시 다른 마음으로 새 마음으로 바꾸면은 아, 현상이라고는 이렇게 염홍환포영으로 우리가 작용해서 쓸 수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온 개공이라고 하는 것도 바로 그런 의미고, 이 마음이 속박도 만들고 번뇌와 괴로움도 만들지만 이 마음이 자유도 만들고 번뇌 괴로움을 떨쳐버리기도 하는 것이니 이 마음에 끌려다니지 말라. 마음 마음 하니까 마음에 또 막 집착하는 사람이 있는데 음, 이 마음마저 떨쳐버려야 도심이 일어난다. 그래서 마음이 지어낸 허망한 이런 아, 그 지겹다, 권태롭다 이런 하지 마시고 허우적이지 마시고 환희로운 마음을 내어서 쓰되 집착 없이 쓸 일이지 남이 만들고 그리는 그런 것에 탐내지 말라. 어떤 것에 하지 말라. 나이가 들어갈수록 우리가 창의적이지 못하다고 합니다. 나이가 한 오십, 육십 되면은 다섯 살 먹은 애들의 오 퍼센트 정도밖에 창의력이 안 나온답니다. 그만큼 우리는 고정된 어떤 것에 익어진 것에만 집착을 하고 살아가거든요. 그래서 옹고집이라고 그러는데 삶 자체가 굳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고집들을 내려놓는 경전이 부처님 경전의 수, 수타니파타에 나옵니다. 그래서 올해가 뱀의해죠. 뱀이는 어떻게 하느냐? 뱀이 담 넘어갈 때 허물 벗는 거 보셨죠? 고통스럽답니다. 그런데 허물만 벗으면 새 삶을 삽니다. 뱀이 일 년에 한 세 번 정도 허물을 벗습니다. 허물을 벗어야만 삽니다. 우리도 고집을 벗어야만 내 사, 새로운 삶입니다. 집착하는 마음. 음. 그리고 겨울에 들어갈 때 또 벗습니다. 여름에 한여름에도 벗는데 겨울에 들어갈 때 벗죠. 또 겨울잠 자고 나와서 또 벗습니다. 이렇게 거듭거듭 벗을 때 우리도 집착도 이런 어, 옹고집도 다 좀 벗어버린다면, 그래서 뱀이 독에 몸이 퍼지듯 치미는 활을 삭이듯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세상도 다 버린다. 뱀이 허물을 벗어버리듯이 연못에 핀 연꽃을 물속에 들어가 꺾듯이 애욕을 말끔히 끊어버린 수행자는 이 세상도 저 세상도 다 버린다. 뱀이 허물을 벗어버리듯이. 근데 기존에 습관화된 것들, 익어진 것들, 그런 언어 행위, 야, 나는 말이야 어쩌고 그러면서 이런 말이야 하는 이런 것들, 삼독의 허물이 되어 덮고 있으니 뱀이 허물을 벗어버리듯이 벗어버려야만 새로운 세상을 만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정초기도 또 어떤 거냐? 히말라야에 흐르는 물을, 물을 소가 먹으면 우유가 되고 뱀이 먹으면 독이 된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이냐. 노벨 문학 한강 작가는 그런 얘기를 했어요. 세상은 왜 이렇게 폭력적이고 고통스러우며, 왜 이렇게 폭력적이고 고통스러우며 동시에 그토록 아름다운가. 아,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순투성이 같은데 그 모순투성에서도 또 조화로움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것, 이것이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차별적 현실에 부딪혀서 좌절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갈등 화해도 하면서 그런 고통 절규 속에서 때로는 아름다운 그런 현실이 피어납니다. 을사년 한 해 새해를 맞이하면서 늘 깨어있는 기쁨의 마음으로 정초 일 년 살림기도, 삼재 소멸기도를 우리가 올리고 지금 기도를 합니다.
에, 이렇게 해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수연행으로 인연에 맡기고 보현행으로 빚 갚는 마음으로 무소, 무구, 무소구행으로 구하는 바 없이 칭법행으로 청정 본연의 법답게 할 때 개인의 업장과 사회적 공업이 함께 맑아지면서 개인과 집단 그리고 우리 사회가 서로 공감과 소통으로 우리가 아주 기쁨의 세상이 상락아정의 세상이 됩니다. 삼재라는 것은 말씀드리시 물, 불, 바람이고 전쟁, 기근, 뭐 이런 질병, 전염병 이런 겁니다. 불보살님의 원력으로 큰 마음을 일으킬 때 삼재는 우리가 삼재, 삼재, 삼재 하니까 뭐 악삼재도 있고 삼재가 또 복삼재도 있습니다. 삼재라고 해서 나쁜 게 아니고 오히려 더 복삼재로도 마음 하나 바꾸면은 복삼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삼재가 나쁘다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내일 입재 또 삼 일 기도 또 하면은 삼재가 다 소멸됩니다. 복삼재가 되니까 걱정 마시고, 기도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자기 자신을 비춰보면서 주변과 세상에 감사하고 공감하고 소통하는 따뜻한 일이 기도입니다. 기도, 나 기도하는데 하고 뭐, 뭐 옆에다 막 또 신경 쓰지 말고, 기도는 따뜻한 마음이 기도인데 오히려 기도하면서 썰렁해지는 수가 많아. 기도는 또 들어줌입니다. 아, 관세음 할 때 관자가 들어줄, 비춰본다, 꿰뚫어 본다 이 말이에요. 음. 자기 자신을 잊고 자기 자신에 귀 기울일 때 세상은 또 하나의 큰 자신이 됩니다. 이걸 세상이 큰 나로 삼는 것, 이걸 천수천안이라고 합니다. 관세음보살 부를 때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그러죠. 음. 그래서 뱀이 허물을 벗어버리듯이, 예. 우유를 마시듯이 음. 자신을 조복받으면서 도심을 길러내는 이 살림 기도 속에서 우리 모두는 천수천안 관제가 되어서, 관자재가 되어서 날마다 날마다 맑아지고 기쁨 속에서 우리가 살아갑시다. 지금 여기 그대로가 정토고 부처님 세상으로 거듭납니다. 기도 제자 모두는 부처님의 자비 광명 속에서 무량복덕의 행복으로 꽃이 만발할 것입니다. 모두 성불하십시오.